안녕하세요, 보스턴 쭌입니다. 오늘은 제가 특별한 체험을 해보려고 해요. 바로 맥주로 머리 감기. 맥주로 머리를 감았을 때 제 머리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. 됐고, 맥주로 머리나 감자. 가자. 안녕하세요. 요 요 요 요.
오, 아니야.
야, 이거 받아.
이게 이게 뭐예요? 술, 술 먹자고요?
아, 야, 머리 감자. 머리 머리 머리.
진짜로 이걸로 감으실 거예요?
어, 이걸 머리 감으려고 오늘. 진짜로. 준비해.
진짜 또 나, 내, 내 머리 감기는 거 아니죠? 어, 나 진짜 무서운데? 이거, 이거?
자, 머리 감자, 머리 감자. 들어가, 들어가. 머리 감자.
오케이, 가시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여러분, 이제 지금부터 제가 맥주로 머리를 <laughs> 무슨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. 맥주로 머리를 감아 보겠습니다. 맥주로 머리를 감은 뒤에 저의 머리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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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려고 그래 너 지금?
네? <laughs> 아니, 맥주로 이제 부어드리면 되는 거죠?
알았어, 알았어. 아, 야, 아 차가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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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차가워. 아 차가워. 야, 야, 아 차가워, 아 차가워. 야, 귀 들어가, 귀에. 야, 너, 아 차가워.
어.
아, 이게 술 냄새. 아, 야, 맥주 냄새.
근데 와, 이거
야, 이거, 야, 이거 뭐야?
이거 맥주 값이 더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아, 차가워, 아, 차가워. 아니, 맥주라는 거야 지금? 야, 온도가 차가운데?
아, 예, 맥주.
아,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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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떡하려고?
맥주가 시원하죠? 아, 너무 차가워요? 맥주?
차가워, 야.
좀 따뜻한가요?
어, 야, 너 뭐 하는 거야, 너?
괜찮아요?
너 지금 뭐 했어?
예? 아, 지금 맥주로 깡해드리는데요?
아우, 야. 야, 냄새 취한 거 같아, 냄새.
어때요?
아, 어.
확실히 아우, 느낌은 좋지 않네요.
그래? 야, 맥주로 머리 감으면은 그 머리에 그 색깔이 변해?
그렇죠. 변할 수밖에 없어요. 맥주의 이제 탄산 성분과 알칼리 성분이 모발의 이제 큐티클을 어, 부시시하게 만들어서 이제 머릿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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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좋거든요.
어. 어.
그래서 이제 멜라닌 색소가 빠지는 건데 아무튼 머리는 밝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
어. 아, 그럼 이게 효능이 있는 거네.
그렇죠. 뭐 과학적으로 보자면 이제 밝아질 수밖에 없죠.
야, 그럼 이- 그 머릿결 안 좋아져?
머릿결 <laughs> 머리가 안 좋아지면 안 되지 않나요?
아, 진짜. 어. 야, 가격 가격적으로는 그러면은 이게 효율적인 거야?
예?
효율적인 거야, 이 맥주로 머리 감았을 때?
제가 볼 땐 가격적으로는 굉장히 비효율적인데 이게 지금 염색통 몇 통을 샀을 것 같은데 염색약 몇 통을 샀을 것 같아요?
어. 염색약이 보통 이제 시중에 한 통에 얼마야? 아, 맥주 많이 남았어. 지금 두 통을 쓰는 거 아니야, 맥주 큰 거.
안 차갑죠? 맥, 맥주가 좀 식었네요 이제.
아, 차. 그래?
예. 아무튼 이제 이대로 두고 장치를 좀 할게요.
어. 너 내 머리에 침 뱉고 이런 거 아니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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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예.
침 뱉는 거 아니야? 아, 지금 침 소리 난 거 같은데? 너 지금 내 머리에 침 뱉었지? 내가 카메라 돌려본다. 너 지금 사과하면 내가 용서해줄게. 침 뱉었지?
죄송합니다.
아, 진짜. 야, 형 머리에 침을 뱉어. 아, 진짜.
그럼 조금만 누워 계세요. 두피 마사지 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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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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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너, 너 일부러 그러는 거 같은데?
<laughs>
야, 머리 뽑히는 거 같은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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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일부러 그러는 거 같은데? 너 내가 카메라 돌려본다.
아니 아니 아니. 두피에 좋은 거예요, 두피에.
아. 자, 이렇게 제가 맥주로 머리 감는 체험을 했습니다. 잠시 뒤에 맥주에 어, 머리 감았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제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
예.
거기 뭐야, 거기에 맥주 염색 하나 걸어놔.
<laughs> 오!
진짜로. 어, 돈 안 받고 맥주 사들고 오면 해준다 그래.
오! 예. 아, 맥주 사시고.
아, 미용실에서 감아야 돼. 시원하네. 야, 앞으로 나 머리 감으러 너한테 와도 되니?
시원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파, 아파. 너, 에이.
오셔, 오셔도 돼요.
아, 그래?
<laughs> 예.
아, 근데 확실히 머리는 미용실에서 감아야 되네. 맥주로 머리 감은 사람이 많을 거야, 그지?
그렇죠.
내가 궁금한 게 있어.
어떤 거요?
너 아까 침을 왜 뱉었냐?
아, 침 안 뱉었다니까요? 지금 침을 어떻게 뱉어요?
내가 카메라 돌려보면 다 알아, 너. 아, 우리 이거 촬영 끝나고 맥주나 먹으러 가자.
예. 알겠습니다.
자, 어떻게 제가 지금 맥주를 머리를 감고 말린 상태예요. 근데 이제 맥주를 머리를 감고 샴푸하고 트리트먼트를 했어요. 왜, 왜 그렇게 해야 돼?
아, 맥주에는 당연히 탄산이나 뭐 알칼리, 기타 이제 유해 물질들이 있기 때문에 모발에 이제 큐티클을 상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.
어.
그러니까 꼭 맥주로 머리를 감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. 만약에 감으신다면 이제 뭐 샴푸랑 트리트먼트는 하시는 게 당연하고 그 돈으로 차라리 염색약을 사세요.
근데 지금 머리 색깔이 좀 변했어.
오, 예, 맞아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근데 진짜 밝아졌어요.
비교, 비교를, 비교를 해봐봐.
예.
얘가 검은 머리가 왔는데 지금 머리 색깔이 진짜 변했어요. 어, 대단한 발견인데, 이거?
근데 확실히 오, 밝아졌어요.
오케이.
진짜 그러네.
자, 이제, 야, 근데 너 아까 침을 왜 뱉었냐, 형한테?
오, 침이 아 진짜 안 뱉었다니까요?
너 뱉었잖아, 형한테. 아까 튀겼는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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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뱉었어요. 안 뱉었어요.
일단 끝나고 얘기해.
예, 예.
자, 어떻게 오늘 즐거우셨습니까? 침을 왜 뱉었냐?
아니 안 뱉었어요.
그래?
침 흘린 거예요.
알았. 자, 어떻게 오늘 즐거우셨습니까? 여러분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 그날까지 보스턴쭌의 톡, 톡, 톡.
어, 어.
안녕히 계세요. 야, 근데 침은 너 진짜 왜 뱉었어?
됐고 맥주나 먹자.
맥주나 먹으러 가자니. 야, 그래서, 아, 야, 야, 맥주나 먹으러 가자. 형한테.